선- 스님께 질문은 성스러운 진리 사성제의 고에 대해서 묻고 싶습니다. 방송 매체를 통해서 모 스님께서 구하려고 하지 말라, 재수가 없으라 하면 백 세까지 살 수도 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가족에게 주변에게 피해될까 봐 두렵습니다. 저 자신도 오래 살고픈 생각은 없습니다만 사성제에 비추어서 여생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 스님의 고정한 법 듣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 막연한 질문하지 마시고 구체적으로 하세요. 오래 살까봐 겁난다 이거예요. 늙어서 안 죽고 병치레 할까봐 겁난다 이런 얘기요.
지금,
무슨 얘기요?
지금 안, 예, 안주까지는 뭐, 뭐 병원에 가고 그런 건 없는데 그래도 혼자 이래 있으면 어떠지 허무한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이고 싶어서 그, 걱정이 됩니다. 사실은. 그래서 이제 <laughs> 이 질문 이제 하고 싶,
걱정, 걱정이라는 거는 지금 일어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이에요.
예,
앞으로 일어날 수도 있는 일이에요.
앞으로 일어날 수도 있는 일입니다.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다.
근데 그 일어날 수도 있는데 안 일어날 수도 있죠.
<laughs> 그걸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래서 부처님이 걱정하지 마라 하는 거예요. 지금에 깨어 있으라.
예, 예,
그 걱정 안 해도 된다. 그러니까 백 세까지 살고 싶어도 못 사는 사람이 있고, 지금 죽고 싶어도 안 죽어지고 백 세까지 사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인명은 제천이다.
예.
그러니까 오래 살고 빨리 죽고 하는 거는 내가 결정하려면 안 돼요. 그렇게 하려면 내가 이제 자살을 하거나 이러면 몰라도, 그렇지 않으면 오래 사는 것이 좋은 것도 아니고 빨리 죽는 것이 나쁜 것도 아니고, 그냥 사는 거는 사는 데까지 사는 거예요. 팔십까지 살다 죽으면 팔십에 죽으면 되고, 팔십다섯에 죽을 일이 오면 죽으면 되고, 구십에 죽을 일이 있으면 구십에 죽으면 되고, 구십이 돼가 아이고 죽어야 되는데 왜 사노 이래 말할 필요도 없고, 아이고 더 살아야 되는데 왜 죽노 이래 말할 필요도 없다. 수행자는 그저 주어지는 대로, 그저 주어지는 대로 내일 죽을 일이 생기면 안 죽겠다고 발버둥 치고 이러지 말고, 내일 죽는다 해도 아이고 그래 살 만큼 살았다 이래 죽고, 모레 죽는다 해도 죽고, 백 살 산다 하더라도 그냥 사는 거예요. 그러고 몸져 누우면 몸져 누워가 있으면 돼요. 근데 몸져 누워 있다는 보장은 없어. 그러니까 사는 데까지 살다가 우리가 자기도 한번 보세요. 갑자기 언니나 누군가가 갑자기 죽을 때 슬퍼요. 병원에 한 석 달, 한 달, 일 년 누워 있다가 죽을 때 슬퍼요.
갑자기 조금
그러니까. 그럼 자기가 갑자기 죽으면 자기는 좋지만은 자기 아는 형제들이나 자식들은 엄청나게 슬픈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이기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형제나 자식이나 이걸 다 고려하면 어떻게 죽어야 된다? 좀 아프다가 죽어야 되는 거예요. 좀 아, 오래 아프면 다 사람들이 아이고 왜 안 죽나 빨리 죽지 이런 마음이 말은 안 해도 속으로 드는 거예요. 그때쯤 죽으면 이제 별로 안 울어요. 그게 이제 정을 떼는 기간이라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갑자기 팍 죽으면 누구한테 좋다? 나한테 좋아.
나한테 좋지. 예.
그 다음에 좀 아프다가 죽으면 누구한테 좋다?
자식 주위에, 주위에 안 좋지.
자식들한테 좋아요. 그러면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잖아. 팍 죽으면 내가 좋고 아프다가 죽으면 자식한테 좋고. 그리고 또 그것도 걱정할 필요가 없다. 뭐 팍 죽어야 된다, 아프다가 죽어야 된다 이런 걱정할 필요가 없다 이거야. 어, 아프다가 죽으면 우리 애들한테 좋은 거고 애들한테 짐이 되는 게 아니라 애들한테 좋은 일이라니까 그게요.
예.
어. 그 다음에 팍 죽으면 누구한테 좋다? 나한테 좋다.
본인이 좋지. 예.
어, 뭐, 그, 뭐, 뭐 그냥 팍 죽어보면 죽으면 되는 모르니까. 어. 그래서 이것도 걱정할 필요가 없다. 어. 그러니까 자기가 혼자 살면 뭐 혼자 사는 데까지 살다가 혹시 뭐 밤에 심장마비 되고 죽으면 뭐 죽어버렸는데 그 무슨 상관이에요. 그 답답한 사람은 애들이 답답겠지 뭐. 엄마가 죽어가지고 울겠지 뭐. 그 저가 그래 울기 싫으면 미리 와서 좀 돌보지 왜 안 돌봤어. 그래서 그것도 신경 쓸 필요가 없고 또 아프다가 애들한테 발견이 되면 병원에 가서 치료받으면 되는 거고 안 아프면 그냥 혼자 살면 되는 거고 뭐 병원에 누워있으면 좀 누워있으면 되는 거고 어. 돈을 내도 뭐 자기 있는 돈 있으면 자기 거 팔아서 낼 거고 없으면 어? 자식들이 낼 거고 자식도 낼 처지가 없으면 누가 낼까? 갖다 버릴까? 누가 내도 낼까? 예, 정부가 냅니다. 아시겠어요? 아무 낼 돈이 없, 재산도 없고 자식도 없고 아무것도 없다. 그러면 누가 낸다고?
정부에서, 예.
정부에서 내요. 그래서 그것도 아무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또 걱정 있으면 말해봐요. 무슨 걱정 있어요?
<laughs> 알아듣겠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내 말은 아플 수도 있고 안 아플 수도 있고 빨리 죽을 수 있고 늦게 죽을 수도 있고 내가 죽기 전에 병원에 입원할 수도 있고 입원도 못하고 죽을 수도 있고 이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수행자는 그걸 걱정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laughs> 예.
이래 되면 이래 되는 대로 살고 저래 되면 저래 되는 대로 살고 혼자 되면 혼자 살고 뭐 아들이 와서 같이 살자면 같이 살고 싫으면 안 살면 되고 이렇게 이게 어떻게 되든지 내가 좋은 게 수행이지 이러면 좋고 저러면 나쁘고 이러면 안 돼요.
네, 알겠습니다.
수행자는 지옥에 가도 좋고 천당 가도 좋다 이렇게 생각해야 돼. 왜 그럴까? 천상에 가면 놀기 좋고 지옥에 가면 뭐 할 게 많다? 일할 게 많아. 일할 게. 지옥에 있는 중생은 괴로우니까 나 도와주세요, 나 도와주세요 하고 아우성을 치겠죠. 그러면 일거리가 많지, 도와줄 일거리가. 그러면 지옥에 가서는 복 지을 수 있고 천상에 가서는 놀 수가 있고. 그럼 뭐 이래 되면 어떻고 저래 되면 어때요? 그러니까 자꾸 한 가지를 선호하니까 자꾸 인생이 피곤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오늘부터 이제 걱정하지 마시고 뭐 이래 되면 이래 살고 저래 되면 저래 살고 건강하면 남 돕고 살고 아프면 남 도움받고 살고 이러면 돼요. 근데 왜 자기는 도와만 주고 도움을 안 받겠다고 생각하거나 도움만 받고 도움을 안 주겠다고 생각하는 건 잘못됐다는 거예요.
도움 받기 싫었어요.
자기 지금 힘이 있을 때 조금이라도 남을 많이 도우세요. 그걸 복 짓는다 그래. 그래야 내가 어려울 때 어때요? 도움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앉아서 걱정하지 말고 힘이 조금 남거든, 걱정할 힘이 남거든 뭐 하라고?
복 짓겠습니다.
그래, 복 지어요. <laughs> 네.
<laughs> 고맙습니다.
네.